가슴에 태극마크를 달고
태극마크를 달고
태극마크 달고 뛰면 뭐 자부심 갖고 뭐.
운동선수라면 누구나 꿈꾼다는 국가대표. 붉은 악마들의 뜨거운 함성 아래 가슴에 태극기 달고 뛰는 기분. 와, 이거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엥? 근데 태극기는 어디 갔지? 분명 기억 속엔 선명하게 남아있는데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한 대표팀 사진에도 독일을 상대로 승리했던 2018 러시아 월드컵 때도 2014, 2010, 2006, 2002 한일 월드컵 때까지 거슬러 올라가 봐도 가슴엔 태극기가 아닌 호랑이 문양이 있습니다. 우리의 심장에만 새겨져 있던 걸까 싶을 정도로 온데간데 없어진 태극기. 결론부터 말하자면 예전엔 있었고 지금은 옮겨졌다입니다. 어디로 옮겨졌는지는 조금 이따 알려드리고 일단 가슴에서 태극기가 사라진 이유부터 알아보면요. 월드컵이 국가대항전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 협회 간 대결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한 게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축구협회라는 건데요. 그래서인지 월드컵에 참가하는 많은 나라들이 대표팀 유니폼에 국기가 아닌 축구협회 엠블럼을 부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독일은 독수리, 브라질은 방패, 프랑스는 닭. 이렇게 보니 유니폼에 국기가 없는 게 그런대로 또 익숙하죠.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들이 1국가 1축구협회 체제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영국인데요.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지역마다 따로따로 피파 회원이고 그래서 월드컵에도 따로 출전하다 보니 당연히 유니폼에 영국 국기를 부착하긴 어렵겠죠. 미국령인 괌이나 중국령인 홍콩 등도 월드컵엔 본국이랑 따로 출전하고요. 그런데 어쨌든 거의 모든 대표팀이 한 국가를 대표하고 응원석은 각국 국기로 뒤덮이는데 왜 유니폼에선 국기가 잘 안 보이는 걸까요? 혹시 피파에서 유니폼에 국기를 못 달게 하나 싶어 살펴보니 관련 규정이 명확히 나와 있었습니다. 유니폼에 드러낼 수 있는 대표팀 관련 그래픽은 협회 엠블럼, 협회 상징, 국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것들 모두 상의 가슴 부분에 드러낼 수 있는데 이중 국기는 가슴 말고도 왼팔 소매, 바지 허리단, 양말 뒷면, 골키퍼 장갑에 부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 출전국들 유니폼을 통해 보면요. 아르헨티나는 왼쪽 가슴에 아르헨티나 축구협회 엠블럼만 딱 박았고요. 프랑스도 가슴엔 협회 상징을 박았는데 왼팔에 국기를 작게 달았습니다. 이번 월드컵 본선 진출국 중엔 스위스가 유일하게 왼쪽 가슴에 국기만 부착했고요. 카타르에선 볼 수 없지만 베트남이나 북한이 오랫동안 왼쪽 가슴에 국기만 딱 단 유니폼을 입고 뛰어온 케이스입니다. 자, 그건 그렇고 그렇다면 우리 대표팀 유니폼 가슴팍에 떡하니 붙어있던 태극기는 대체 언제 축구협회 엠블럼으로 바뀌었던 걸까요? 1954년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출전한 스위스 월드컵. 당시 유니폼엔 거의 손바닥만한 태극기가 붙어 있습니다. 이후 시간이 흘러 디자인이 바뀌어도 태극기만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죠.
그러다 2002년 변화가 일어납니다.
세계적인 추세에 맞춰 태극마크 대신 축구협회 휘장을 달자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일 월드컵 개최를 앞두고 세계적인 흐름을 타서 우리도 국기 대신 엠블럼을 달게 된 건데요. 당시 여론 반발이 꽤 있어서 태극기를 아예 떼버리진 않고 왼팔로 옮겨 부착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각도를 살짝 돌려보면 이렇게 선수들 팔에 태극기가 다 붙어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도 태극기를 달고 뛰는 만큼 태극마크를 달았다는 표현은 여전히 국가대표로 선발됐다는 뜻이고, 이렇게 국가대표가 된 선수들을 우리는 여전히 태극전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태극기 모양 그대로는 아니더라도 유니폼엔 매번 다양하게 표현된 태극무늬가 녹아 있고요. 누구나 월드컵 땐 심장에 태극기 하나씩 달고 살잖아요. 방글라데시엔 3.2km짜리 태극기 띠도 등장했다던데 모두의 염원을 받아 우리 대표팀 멋진 경기 펼치길 크랩도 응원하겠습니다.